예, 드디어 내일이 입찰 기일이고, 어, 가기 전에 미리 입찰표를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부천지원이었죠? 네, 부천지원이 아, 여기 있네요. 자, 제가 입찰표를 여러 개 갖고 있어서 집에서 보통 전날 이렇게 써가거든요. 저는 얼마를 쓸 거냐면, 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저는 최저가 근처에 쓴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이억 칠천육백만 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최저가에서 딱 삼백만 원만 더 샀거든요. 자, 그러면 나머지 입찰표도 제가 작성을 하고, 자, 도장을 찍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짠. 여기도 찍어주고요. 자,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내일 이대로 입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부동산 임장을 한 거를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서 이제 부동산 사장님이 뭐 지금 현재 매물인 사억 후반대, 물론 네이버에서 찾아봐도 그 정도의 호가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뭐 거래가도 뭐 오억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이 사장님이라고 지금 시세를 정확히 알까요? 지금 현재 거의 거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억, 뭐 사억 후반대 팔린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린 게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얼마가 시세다, 이거는 특히 대형 평수는 더욱더 알기가 저는 어렵다고 보고, 그리고 지금이 뭐 부동산 침체, 뭐 하락 이런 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보수적으로 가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라서, 저는 글쎄요, 최저가에서 너무 높여서는 입찰을 못할 것 같고, 제 생각으로는 한 다섯 명 이내로 입찰을 참여를 할 것 같은데, 문제는 그 정도 참여를 하면 한 삼억 초반대, 삼억 일, 이천 정도의 응찰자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제가 쓴 가격은 단독이면 당연히 제가 이제 낙찰을 받게 되겠고, 한 두 명까지는 제가 어, 승산이 있지 않나 이렇게 나름 분석을 했습니다. 제발 <laughs> 예, 한두 명만 들어오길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고, 실거주 목적으로 만약에 입찰을 참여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게 지금 현재 매물이 없잖아요. 사억 후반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어, 실거주 목적으로는 제가 들어온다면 한 삼억 한 오천 내외 이 정도까지도 아마 입찰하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물론 이 물건은 제가 낙찰을 받는다고 해도 팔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거래도 없고 지금 워낙 뭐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나와 있는 뭐 사억 팔천, 뭐 구천, 칠천대의 매물들은 절대 거래가 될 수 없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최소 한 오천 정도는 깎아야 되지 않을까, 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 제 물론 제 일 차 목표 매도가는 사억이에요. 사억이지만 뭐 그것도 여의치 않다 싶으면 뭐 이제 더 가격을 내려야겠죠. 저는 이제 우선 단기 매도를 목표로 이제 입찰을 참여할 거고, 여의치 않으면 이제 출구 전략도 제가 이제 마련을 했는데, 뭐 물론 전세를 놔야겠죠. 뭐 안 되면 뭐 가격을 어느 정도까지 낮추다가 안 되면 전세를 내놓을 생각으로, 그런 각오로 어 입찰을 참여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싸게 받는 게 중요하다. 예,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입찰을 했을 때 만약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얼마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는지 한번 제가 컴퓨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가 삼억 구천이고요. 그리고 최저가가 칠십 퍼센트로 진행되면서 이억 칠천삼백, 저는 입찰가가 이억 칠천육백만 원. 그리고 대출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감정가 대비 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억 삼천사백 정도로 잡았고, 취득세 법무비는 여기 수식을 보여주면 뭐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입찰가에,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에 모르겠어요. 법무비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계산을 했었는데 보통 요즘은 또 물가가 많이 올라서 뭐 법무비랑 이런 게 어느 정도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선 아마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곱했어요. 여기서 크게 아마 차이는 안 날 거예요. 그리고 이자를 제가 한 오 퍼센트로 한 다섯 달 오 개월치를 계산을 했고요. 약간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물론 여기서 제가 좀 이제 알아보니까 한 사 퍼센트대 또 가능을 할 것 같지만 우선은 예, 보수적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명도비 및 기타를 한 오백만 원 잡았어요. 저는 뭐 이 평수를 수리를 뭐 리모델링을 하거나 이런 계획은 없기 때문에 보통 대형 평수를 사시는 분들은 날 것 그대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보통 다 이제 리모델링을 계획하고 오시기 때문에 저는 전혀 뭐 수리나 이런 걸 할 계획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간단한 뭐 청소, 그리고 명도비, 뭐 필요하다면 뭐 부분 도배장판, 그것도 모르겠어요. 한 오백 정도 잡았습니다. 그리고 중개수수료 매도가 기준으로 영 점 사 퍼센트죠. 그리고 우선은 일 차 목표 매도가 사억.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매매 차익을 계산했을 때 매매 차익은, 어, 매도가에서 입찰가를 빼고 거기서 이제 저희가 필요경비로 인정받는 것들, 취득세, 그리고 뭐 중개수수료, 어, 취득가에 포함시킨 거죠. 그래서 매매 차익, 양도세를 계산하기 위한 매매 차익이 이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양도세 할 때 기본공제 일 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이백오십만 원 했을 때 이제 양도소득세가 지금 단기가 사십오 퍼센트로 알고 있어요. 사십오 퍼센트 좀 내려갔죠. 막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칠십 퍼센트였는데 좀 그나마 좀 규제가 풀려서 저는 이것도 많다고 보지만 어쨌든 사십오 퍼센트를 계산하면 무려 양도소득세가 오천이백만 원이나 되네요. 거기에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 플러스 해서 총 수익이 어, 매도가에서 입찰가를 뺀 금액이 일억 이천사백이잖아요. 그리고 총 비용, 뭐 취득세, 이자, 명도비, 중개수수료, 뭐 소-, 그리고 양도소득세 다 했을 때 한 칠천이백구십만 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최종 수익이 오천백만 원. 예. 어우, 좋네요. 괜찮아요. 예, 양도소득세랑 거의 소득이 비슷해요. 자, 뭐 세금 많이, 많이 내면 좋죠. 예, 많이 버는 거니까 좋게 생각하고. 자, 이거는 이제 제 일 차 목표예요. 사억. 근데 사억은 솔직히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도. 예, 솔직히 좀 이렇게 팔리면 좀 뭐 부동산이 좀 회복세를 보이면서 뭐 운 좋게 뭐 팔리면 좋지만 뭐 최악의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제가 가장 최근 매매가를 삼억 육천이잖아요. 로 계산을 해도 한 삼천만 원 정도, 어, 수익이 나는네요. 예, 수익이 나고 이제 뭐 제가 수-, 뭐 손익분기점 제가 <laughs> 좀 생각을 해보면 한 삼억 삼억을 넣어보면 수익이 거의 없죠. 칠십팔만 오천 원인데 한 삼억까지 팔아도 저는 다섯 달 동안 이걸 들고 있다가 뭐 이자만 내다가 팔아도 뭐 손해는 안 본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물론 이렇게는 <laughs> 팔면 좀 뭐 이제 이때는 어 뭐 전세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입찰에 참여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laughs> 오늘 제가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잠깐 게스트를 어, 소개하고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로 와주세요. 오잉? 자, 할 말 있다며요. 예, 카메라 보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와, 꼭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법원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오랜만에 어, 부천지원 왔습니다. 제가 이 근방 뭐 인천, 수원, 안산에서는 다 낙찰을 받아봤는데 부천은 한 번도 와서 낙찰을 받아본 경험이 없거든요. 오늘 그 처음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법원 내부로 들어왔고요. 어, 부천지원이 상당히 좀 깔끔하게 좀 바뀌었네요. 경매법정도 원래 여기가 아니었는데, 예, 위치도 좀 바뀌고 아주 좋아졌어요. 예, 안에도 되게 좋더라고요. 가보니까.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입찰 제가 어제 집에서 적어왔잖아요. 이거를 최종으로 확인을 해보고 이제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찰표 작성 빠짐없이 다 작성을 했고요. 금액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예, 적었고요. 여기도. 그리고 입찰 보증금, 자, 수표 이천칠백삼십만 원. 이건 어제 뽑아왔습니다. 제가 물론 당일날 뽑아도 되지만 정신이 없기 때문에 미리 어제 뽑았거든요. 예, 확인 끝났습니다. 그럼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덟 명이나 들어왔다네요. 참, 제가 요즘 감을 잃은 건지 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와서 놀랐습니다.
삼억 사천이백십만 원, 삼억 사천이백십만 원, 삼억 오천육백만 원, 삼억 오천육백만 원. 이천이십 타경 삼만 이천오백십오 호는 삼억 오천육백만 원을 신고하신.
아쉽지만 뭐 사실 그렇게 아쉽지도 않아요. 여덟 명이나 들어와서 예, 가볍게 폐차를 했고요. 이제 <laughs> 집에 가려고 하는데요. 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물건을 계속 보면서 최근에는 이렇게 한 번 유찰된 물건은 이렇게까지 들어온 게 없었거든요. 거의 단독도 많았고 대부분 다섯 명 이하 이렇게 들어왔는데, 역시 내가 입찰하는 물건의 경쟁률이 제일 세다라는 거를 오늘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물건을 계속 찾아서 올해는 꼭 낙찰을 받도록 제가 낙찰을 받을 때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낙찰 금액은 삼억 오천육백만 원이에요. 저는 좀 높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실거주 목적이면 최근 거래가가 삼억 육천이었으니까 그거보다는 약간 싸게 샀네요. 호가보다는 뭐 엄청 싸게 산 거고 실거주 목적이었으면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투자 목적이라면 글쎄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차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